교마수학 수이 지수 응용문제 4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거듭제곱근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상 mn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야. 근데 현재 m은 1, 2, 3, 4 네 가지 경우가 가능하고 n은 1부터 25까지 총 25개의 자연수가 가능하지. M이 상대적으로 경우의 수가 작으니까 우리는 m을 대입한 상태로 생각을 해볼 거야. 자, 일단 이 거듭 제곱근의 형태를 지수의 형태로 바꿔보자. 아까 선생님이 표현해줬지. 앞에 있는 4가 분모가 되는 거고 m은 이렇게 분자가 되는 거야. 이런 형태가 이것이 자연수가 되도록 이라 그랬어. 자, 첫 번째 m이 1이라고 생각하면 주어진 숫자는 이렇게 돼. 자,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이것이 자연수가 되려면 n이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아니? 이렇게 누군가의 4제곱이 되어야 돼. 그래야 얘들아, 이것에 4분의 1이라고 하는 제곱을 붙였을 때 약분이 되고 a라고 하는 자연수로 나올 수가 있어. 자, n이 누군가의 4제곱이 되는 경우는 언제일까? 1의 4제곱인 1이나 2의 4제곱인 16이면 되겠지. 아니, 그럼 선생님 3의 4제곱은요? 3의 4제곱은 81이야. 근데 n은 25까지만 가능하다 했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아닌 거야. 자, 두 번째. M이 2일 때 생각해보자. 그럼 이게 4분의 2거든? 그럼 약분하면 2분의 1인 거지. 자, 이것이 자연수가 된다 그랬지. 그러려면 요 말로부터 우리가 n이 이번에는 a의 제곱 형태, 어떤 수의 제곱 형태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지? 이유는 똑같다. 2분의 1이라는 제곱을 붙였을 때 약분이 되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가능한 n은 누구니? 1제곱, 2제곱, 3제곱, 4제곱. 어디까지? 5제곱까지. 25까지라 했으니까 괜찮잖아. 자, 세 번째. M이 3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이게 4분의 3이야. 뭐 약분도 안 되고 그대로네.
분모에 지금 4가 있으니까 n은 역시 어떤 형태? 4제곱인 형태가 되면 되겠다. 맞지? 그래야 여기에 4분의 3이라고 하는 지수가 붙었을 때 4, 4 약분이 될 거 아니야? 자, 4제곱이 되는 경우는 아까 1번이랑 동일하죠? 두 가지밖에 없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 마지막 m이 4일 때는 4분의 4가 되고 이거는 그냥 n이잖아. N 자체가 지금 1부터 5, 25까지 자연수인데 그럼 다 되는 거네? n이 될 수 있는 건? 자, 이해되니? 경우의 수 한번 써볼까? 이 경우 몇 가지? 두 개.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5개, 2개, 25개 이렇게 나오지. 자, 따라서 모든 경우는 34개가 되겠지. 순서쌍의 개수도 마찬가지야. m이 1일 때 n이 지금 2개가 되는 거고, 2일 때 5개가 되는 거고, 3일 때 2개가 되는 거고, 4일 때 25개가 되는 거잖아. 순서쌍의 개수가 34개라고 생각하는 거지. 자, 됐지?